안녕, 난 설명돌이. 김쇼크 아저씨의 동물의 숲 영상을 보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것들이 있어. 김쇼크 아저씨의 섬에는 현재 귀요미, 리처드, 다랑어, 해치, 타코, 기가, 쉬노, 맷지, 호떡, 루나가 살고 있어. 김쇼크 아저씨의 최애는 당연 귀요미. 그리고 아저씨가 싫어하는 주민은 지미, 글라엠, 코알. 지미는 부담스러운 외모의 느끼 주민 특유의 능글맞은 대사로 김쇼크 아저씨를 소름돋게 만들어. 글라임은 마치 게임이나 만화 속에서 생체 실험을 하는 미친 박사 같은 외모. 그리고 과거 방송을 하지 않던 시절 마일섬을 여행하다 만났지만 느끼 주민 특유의 느끼한 flirting 대사를 들은 기억이 있어 싫어해. 코알은 아저씨가 동물의 숲을 처음 플레이했던 때에 캠핑장에서 이사온 주민이야. 털 수북한 아저씨 같은 외모로 자꾸만 flirting을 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대. 이렇게 세 마리의 주민을 줄여서 지, 그, 코 라고 부르고 있어. 여기까지 설명 들어줘서 고마워. 안녕.